2005년 5월 30일 밤 10시까지 연장된 잔업은 23 여직원 황인희에게 마지막 근무가 되었다. 경기도 분당에 소재한 대한송유관공사, 외딴 곳에 위치한 이 공기업에서 교통편 없이 퇴근길에 오른 그녀를 기다린 것은 인사과장 이용석이었다. 38세 유부남, 두 번의 결혼과 두 딸의 아버지인 그는 신입사원에게 집요하게 구애했다. 이혼할 테니 결혼해달라는 청혼, 거절당하자 트집을 잡아 해고시킬 수 있다는 협박. 스토킹과 괴롭힘의 강도는 나날이 심해졌고 그날 밤 그의 광기는 극에 달했다. 다음날 오전 6시 30분 강원도 원주경찰서. 납치 장소도 시신 유기 장소도 그의 주소지도 아닌 이곳에 이용석은 자수했다. 사건과 무관한 관할구역, 그곳에는 공교롭게도 대한송유관공사 지사가 있었다. 22시 30분 경기도 양평 한화리조트 진입로에서 발견된 시신은 참혹했다. 얼굴과 머리에서 흐른 피, 부러진 손톱들, 올라간 상의와 하의. 누가 봐도 성폭행 살인이 명백했다. 그러나 수사는 기묘하게 틀어졌다. 원주경찰서는 유족보다 회사 측에 먼저 연락했고 유족이 도착했을 때는 이미 회사 임직원 4명이 가해자를 면담한 뒤였다. 가해자 본인조차 내연관계가 아니라고 진술했건만 경찰 수사 기록엔 처음부터 내연관계로 단정되어 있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부검 의뢰서에도 변사사건 발생보고 지휘건의서에도 마찬가지였다. 각본은 완벽했다. 치정에 의한 우발적 살인, 사체유기. 성폭행 혐의는 아예 거론되지 않았다. 1심 징역 15년, 그러나 항소심에서 3년 감형되어 12년형이 확정되었다. 2017년 출소한 가해자는 자유의 몸이 되었다. 피해자 어머니 유미자 씨는 홀로 싸움을 시작했다. 물망초라는 닉네임으로 블로그를 개설했으나 대한송유관공사의 압력으로 5차례나 삭제당했다. 물망초 1, 물망초 2, 물망초까지. 잊지 말아달라는 꽃말처럼 그녀는 딸의 억울함을 세상에 알렸다. 2015년 회사를 상대로 안전배려의무 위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다. 밤늦은 시간까지 업무를 시키고도 교통편을 제공하지 않은 과실. 2019년 1심에서 일부 승소했으나 회사는 즉각 항소했다. 2017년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글엔 7만 7천여 명이 참여했다. 편지 위조 사실이 국립과학수사연구원 감정으로 밝혀졌다. 내연관계를 입증하려던 증거물이 조작된 것이었다. 경찰 수사팀장은 수사를 잘못했다는 자인서를 써주었고 자백하는 메일까지 보냈다. 회사는 사건 발생 당일 저녁 6시에 가해자를 해고했다. 그가 자수한 시각과 동일했다. 시신이 발견되기 4시간 전 회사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근로복지공단은 산재를 불승인했다. 사적관계에 기인한 살인이라는 이유였다. 회사의 공식 사과는 없었다. 8년 후 제시한 위로금 1억 원에는 조건이 붙었다. 민형사상 소송 포기, 제3자에게 합의서 비공개. 어머니는 거부했다. 돈이 아닌 명예회복을 원했기 때문이다. 2024년 현재 2심 재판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가해자는 거리를 활보하고 진실은 미궁 속에 갇혔으며 한 어머니는 19년째 홀로 싸우고 있다. 대한민국 사법체계의 어둠 속에서 23. 꽃다운 나이에 떠난 그녀의 억울함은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다.